안녕하세요. 자, 이제 문장의 짜임 보겠습니다. 이게 사실상 중요한 파트죠. 이걸 하기 위해서 앞에 문장 성분을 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새끼 때문 아닙니까? 사실상 얘들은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뭐 얘, 얘는 그 가끔 시험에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뭐 많이 틀리는 편도 아니고 좀 가끔 나오거든요. 근데 얘가 요즘에 좀 많이 나와요. 그리고 나왔다 하면은 정답률이 오십 아니면 육십, 육십이거든요. 어느 정도로 자주 나오냐면요. 이게 옛날에는 잘 안 나왔어요. 공오 년도에 한번 나오고 이때도 뭐 많이 틀리긴 했죠. 십사 년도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십사 년 수능, 십오 년 수능, 십칠 년 유월, 구월, 십팔 년 유월, 십구 년 구월, 십구 년 수능에 나왔거든요. 근데 정답률이 오사, 육공, 육구, 오칠, 육사, 삼십일, 육십. 이제, 이제 아쉽게, 아쉽게 작년, 작년 수능에서는 칠십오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건 작년에는 뭐 다른 게 워낙 많이 어려웠으니까. 그리고 구월 달에 한번 나와서 한번 식겁하고 공부를 하고 칠십오를 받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평균적으로 오십팔 퍼센트예요 정답률이. 그러니까 거의 뭐 문법계의 타노스 아닙니까? 나왔다면 오십 퍼센트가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은 사실 기, 기뻐해야 되는 거죠. 오예, 지금 시험장 안에 오십 퍼센트는 다 나가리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니까. 물론 이제 내가 같이 나가리가 된다면은 슬픈 일이긴 한데 이게 생각보다 그 정답률에 비해서 난이도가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이렇게 정답률이 낮을까? 그렇게까지 어려운 것도 아니고 사실 저게 이제 기출된 게 좀 있잖아요. 그래도 저것만 제대로 풀어봐도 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아마, 아, 아마 이 이유 때문이겠죠. 일단 뭐 의문부터 시, 보통 시작하는데 이제 의욕이 되게 높다가 이제 문장 쪽으로 이게 끝부분에 있잖아요. 이게 좀 내려가는 게 아닌가. 예. 그래서 아, 이쪽 와서는 그냥 열심히 하지 않아서 좀 많이 틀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틀린 학생들한테 좀 물어봤거든요. 이거 왜 틀렸냐 하고, 너 이거 문장 이게 안긴 거 어떻게 찾냐 하니까 그냥 찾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찾는다라고 이게 방법 같은 걸 좀 잘 모르고 그냥, 그냥 막 막연하게 좀 찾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런 정답률이 나오겠죠. 그래서 어 이게 물론 이제 작년 수능에 나왔으니까 어 작년 수능에 나왔으니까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게 저만 하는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게 워낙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 방심하지 말고, 아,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준비해서 어, 꼭 살아남는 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거 어, 문제 유형은요. 그리고 수능에 나온 거는 예전에 기출됐던 거 문장들만 잘 분석할 줄 아시면 돼요. 이게 어려운 파트는 맞거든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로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그냥 파고들기 시작하면 이게 너무 어려워요. 솔직히 말해서 이게 그 문장이 되게 여러 개가 안겨 있기도 하고 이거를 막 끄집어내서 원래 문장을 살려내고 이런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근데 문제를 풀 때 굳이 그런 거 안 해도 되거든요. 그냥 사실 답만 딱 고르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제가 할 때마다 무슨 생각하냐면, 저 답은 되게 쉽게 찾는데 이걸 설명할 때 그걸 쪼개고 막 이게 뭐 이게 끄집어낸 다음에 문장 살리고 막 이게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 저도. 아, 근데 어쨌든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 학생들한테 어, 그냥 문제만 풀고 싶다 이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설명을 하고 그런 거 할 필요 없잖아요. 문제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는데 그 말씀이 너무 길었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그냥 이거 떠들려고 이거 하는 거기 때문에 죄송해요. 예, 뭐 이거 수업에 목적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요. 자, 이제 문장 볼게요. 자, 이거 문장은요, 혼문장과 겹문장이 있는데요. 홑은 이거 하나라는 거잖아요. 얘는 시험에 안 나요. 얘를 뭐 시험에 내겠어. 겹은 뭐 겹치다 이런 거겠죠. 그냥 문장이 겹쳐서 문장이 여러 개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얘기, <laughs> 여기에는 이어진 문장과 안의 문장이 있는데 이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거는 잘 틀리지도 않고 잘 나오지도 않아요. 근데 얘는 어, 나왔다 하면은 어렵다. 얘만 잘 보면 된다. 이 얘기죠. 자, 혼문장. 주어와 서술의 관계가 한 번만 이루어지는 문장이죠. 그래서 보면 주어 서술어 하나 있어요. 근데 특이하게 이거는 자, 주어 서술어 하나니까 혼문장이죠. 근데 똑같이 생겼는데 주어 서술어 하나인데 단순히 빵과 우유가 들어갔다는 이유만으로 겹문장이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걸 이렇게 쪼개서 문장을 쪼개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돼요. 이게 나온 적은 없어요, 시험에. 예. 특이하죠. 한 번만 보시면 됩니다. 겹문장 볼게요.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 이루어진 거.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막 여러 개가 될 수 있겠죠. 여기에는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이 있어요. 이어진 문장은 말 그대로 문장이 이어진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어졌냐면 혼문장이 연결어미에 의해 이제 대등하거나 종속적으로 결합되는 문장을 말하거든요. 이 두 개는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예, 가끔 물어봐요. 근데 너무 가끔 물어봐서 그런지 못 찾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등적으로 이어진 거는 말 그대로 문장이 이렇게 대등하게 이어졌는데 이건 어떻게 찾냐면, 자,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 문장과 뒷 문장을 바꿔도 의미가 변하지 않지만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뒤 문장을 바꾸면 의미가 변한다. 그러니까 바꿔보시면 됩니다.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를 이렇게 바꾸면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 사실상 의미는 똑같잖아요. 물론 이게 뭐 어, 뒤에 더 힘을 주려고 예술은 긴 걸 말하고 싶어서 뒤에 둔 거 아닙니까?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요. 예. 햄버거와 피자는 뭐 이거 겹문장이죠. 이거 두 개 바꾸면은 뭐 나는 피자와 햄버거를 좋아한다. 이거 똑같죠? 의미가. 그래서 이런 거 대등적으로 이어진 거는 똑같아요. 그럼 당연히 종속적으로 이어진 건 다르겠죠. 자, 비가 그치면 밖에 나가자. 이거는 바꾸면요. 밖에 나가면 비가 그친다. 되잖아요. 말이 안 되죠. 예, 이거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거예요. 자, 이것도 날씨가 맑으니까 소풍을 갔다. 이거를 소풍을 갔으니까 날씨가 맑다. 이것도 의미가 바뀌었죠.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기보다 원래 문장에서 의미가 바뀌면은 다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입니다. 종속적으로 이어졌다는 건 이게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바꾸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자, 안은문장이죠. 자, 어느 문장이 다른 문장 속에 들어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문장 성분이, 얘가 문장 성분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 이게 저번에 제가 얘기했는데 이게 절, 절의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안긴 문장은. 그러니까 이런 문장이 있어요. 철수가 옷을 입었다. 얘는 주어, 서술어 문장 하나인데 여기 안에 주어와 서술어를 가진 문장이 하나, 문장은 아니죠. 절이 들어간다는 거죠. 저거를 그럼 만약에 끄집어내면 원래 무슨 문장이겠어요? 엄마가 주다. 뭘요? 이건 내용상 옷을 줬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그 목적어가 생략된 거죠. 이게 문장 성분이 생략돼서 들어가는 게 많아요. 그리고 저 생략돼서 넣은 다음에 문제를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생략된 게 뭐가 생략됐는지를 또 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 뭐 이 생략시키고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이거 초등학교에서 배우지 않나요? 이거 넣는 거? 그래서 당연히 할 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들어간 안긴 문장은 해당 자리에 품사 이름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여기 지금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들어간 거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누구 자리예요? 얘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옷이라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죠. 이거는 체언을 수식하는 관형사의 역할이잖아요. 관형사 자리에 들어갔죠. 그럼 얘는 관형절이에요. 그래서 이게 살짝 어려울 수 있는 게 품사도 잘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근데 품사 당연히 할 줄 아는 거 아닙니까? 예. 절은 주어 서술어의 관계를 가져야 되지만, 그렇죠. 근데 주어가 생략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서술어 위주로 찾으면 된다. 서술절 제외. 그러니까 원래는 주어 서술어가 당연히 필수 성분이기 때문에 주어 있어야 되는 건데, 얘는 이 다른 그 바깥 문장에 이 같은 게 있으면 문장 성분이 생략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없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얘만 갖고 찾는 거죠. 얘만 찾으면 돼요. 서술절 제외하고. 서술절은 왜 그러냐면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주어 서술어가 있는데 원래는 막 여기 들어가잖아요. 주서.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서술어가 막 두 개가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실상 이 형태가 되니까 서술어가 하나죠. 그래서 얘는 이 방법으로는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얘는 잘 나오진 않지만 나왔다 하면 정답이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삼십일 퍼센트짜리가 이 서술절 물어봐서 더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게 어렵기 때문에 더 어렵게 내지도 않고요. 되게 기본 문장 형태에서 문장 성분 조금씩 들어가는 정도? 그 정도로만 물어보고요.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보기 때문에 어 서술절 물어보면 어 이거 그거 아닌가 하고 잘 유심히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서술절 제외하는 거는 그 생각만 잘 하고 계시면 되는 거니까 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밑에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안긴 문장의 종류는 다섯 개가 있는데 품사라고 했죠. 왜냐면은 이게 명사잖아요. 일단 얘는 명확히 품사고 나머지도 그냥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특이하게 얘는 어 뭐 동사나 형용사가 아니라 서술어로 돼 있죠. 예, 이렇게 얘는 원래 약간 특이하니까 찾는 것도 뭐 그 실제 책에서도 모양이 특이하다라고 얘기해요. 예. 인용절은 너무 쉬우니까 특별히 얘기 안 할게요. 그냥 나중에 밑에 가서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문장이 이렇게 철수가 밥을 먹었다라고 하면요. 일반적으로 이 명사죠. 철수는 명사 앞에 자리는 관형사죠. 왜냐면 얘가 여기 오면은 이렇게 철수를 수식할 테니까. 그럼 관형사 역할이죠. 그리고 밥은 명사죠. 그리고 이 앞에는 또 관형사죠. 왜냐면 와서 밥을 뭐 맛있는 밥을 뭐 이런 식으로 수식할 테니까. 여기 앞에는 이게 동사니까 이거 부사겠죠. 이렇게 와서 수식할 테니까. 물론 이게 자리에 따라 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게 이게 그 역할에 따라서 정하는데 일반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부사절은 이제 위치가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자유로워서 이게 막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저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 그 정도는 구분하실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만약에 절이 여기 들어가면 관형절이 되고 여기 명사에 들어가면 명사절이 되고 여기 들어가면 관형절, 명사절, 부사절, 서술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구분만 잘 하시면 돼요. 이거 구분은 당연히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뭐 이거 모르겠어요. 저는 이 음기가 붙으면 은는일던이 붙으면 이거 가지고 판단하지는 않거든요. 귀찮게. 네. 자, 명사절. 음기가 붙어서 명사절이 들어간 절인데, 자, 철수가 버스를 기다린다. 이거는 지금 명사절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지금 주어 서술어가 들어가면요, 그녀가 돌아오다 이게 들어갔죠. 그러면 얘는 당연히 명사절이 들어갔으니까 명사절이겠죠. 근데 우리가 뭐 이걸 넣는 걸 문제로 보는 게 아니라 이 문장을 볼 거 아니에요. 이 문장에서 절이 들어갔는지를 보려면 서술어로 찾는다고 했죠. 어떻게 찾냐면 서술어 찾으시면 돼요. 돌아오다 기다리다죠. 근데 기다리다는 원래 이 문장의 서술어일 거고, 얘는 지금 왜 들어갔냐? 그럼 아, 얘가 지금 뭐가 들어간 문장이겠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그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린다 해서 끄집어내 보는 거죠. 그럼 이 원 문장이 이거겠죠. 그녀가 돌아오다.
그래요. 철수가 진리를 깨달았다. 이거는 여기도 명사자리죠. 여기에 뭐 주어 서술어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 시험을 망쳤다. 이게 지금 서술어가 망쳤다 깨달았다죠. 그럼 얘가 들어간 거니까 꺼내볼게요. 시험을 망쳤다겠죠. 근데 뭐 얘는 주어가 뭐겠어요? 철수겠죠. 예. 근데 여기 주어는 없잖아요. 주어는 얘가 있어서 그냥 얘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시험을 망쳤다면 여기 들어간 거죠. 예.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렵진 않죠. 근데 얘는 그런 거죠. 명사절인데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 자체는 목적어니까. 예, 그거는 구분하셔야 됩니다. 관형절이에요. 은는일던이 붙어서 관형사 자리에 들어가 철을 수식하는 절. 이거 똑같은 행위를 또 여러 번 할 건데 한 번만 하, 할게요. 철수는 영희를 사랑한다. 여기 앞에 들어가서 얘를 수식하면 당연히 이거는 관형사겠죠. 그리고 여기 문장이 들어간다면 관형절이고요. 여기서 서술어가 뭐죠? 크다와 사랑한다죠. 그럼 얘가 지금 들어간 거겠죠. 왜냐면 그냥 큰, 큰 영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무, 뭐가 큰? 눈이 크다. 그래서 눈이 크다겠죠. 그래서 뭐 아니면 뭐 이게 철, 그 영희는 눈이 크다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문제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여기도 아, 이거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철수는 영희를 사랑한다. 이게 명사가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 앞에 들어가서도 수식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도 서술어는 몇 개죠? 잘생기다, 사랑한다죠. 이거 뽑아내면 잘생기다. 누가? 철수가. 아, 그렇죠. 주어는 뒤에 있으니까 그 생략되는 거고요. 이게 서술어 하나 있을 때 보통 잘 놓치거든요. 예, 어, 이, 이게 설마 절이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절은 뭔가 좀 더 길 것 같은데, 예, 그렇진 않아요. 꼭 길어야 절은 아닙니다. 서술어 하나만 있어도 돼요. 이제 이런 케이스가 붉은 꽃이 피다. 이거 되게 워낙 너무 짧잖아요, 문장 자체가. 근데 이것도 겹문장이에요. 왜냐면 붉다와 피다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안긴 거예요. 뭐다? 꽃이 붉다. 예. 으아. 이렇게 짧은 겹문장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서술어로 보시는 겁니다. 예. 부사절이에요. 부사자리에 들어가서 서술어를 수식하는 절인데, 뭐 철수가 나를 도와줬다 해서 이게 그 용언 앞에 와서 여기 들어가면 지금 여기서는 서술어가 어디죠? 가다 도와줬다죠. 예, 그래서 이게 가다니까 이게 집에 가다. 집에 가게 도와줬다. 어떻게 도와줬다? 집에 가게 도와줬다. 얘를 수식하니까 얘는 부사절이겠죠. 그리고 철수가 영희를 기다렸다는데 어떻게 기다렸다? 목이 빠지게 기다렸다죠. 이것도 서술어가 빠지다와 기다렸다니까. 예, 이걸 끄집어내면 어, 목이 빠지다. 예.
뭐 정확하게는 이렇게 철수, 철, 철수가 목이 빠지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이게 부사절은 부사의 특징에 따라서 이, 이 앞으로 올 수도 있잖아요. 사실 이게 그 명사 앞에 올 수도 있죠. 근데 명사 앞에 왔다고 해서 관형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당연히 안 됩니다. 목이 빠지게 기다렸다라고 기다렸다를 수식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부사절이겠죠. 약간 이동이 자유로워요. 그래서 그 특성 때문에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겨요. 부사절의 경우 문장 앞으로 이동 시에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돼요. 철수가 영희가 떠나자 눈물을 흘렸다. 여기도 서술어가 떠나다 흘렸다. 이거니까 얘가 지금 안긴 문장이죠. 그래서 얘가 근데 이동을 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영희가 떠나자 철수가 눈물을 흘렸다. 근데 이건 이어진 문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꾸면은 철수가 눈물을 흘리자 영희가 떠났다 해서 원래 문장하고 의미가 바뀌죠. 그러면 얘는 대등이 아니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죠. 이거는 시험에 나온 건 아닌데 교과서에 이런 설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사절의 경우 이제 위치 이동이 있을 경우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바뀐다 라고 교과서 귀퉁이에 설명이 있거든요. 근데 이비에스에서 교과서 귀퉁이도 보라고 했으니까 망할 놈들이. 그래서 설명드렸어요. 시험에 나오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자, 서술절입니다. 이거는 한번 잘 보세요. 이거는 서술어 자리에 들어가서 서술어의 역할을 하는 건데 이게 기본형이 이거예요. 이게 코끼리가 길다가 서술절을 설명할 때 제일 많이 드는 문장이거든요. 코끼리가 길다 주어 서술어가 있죠. 그럼 여기에 주어 서술어가 들어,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코가 길다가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 코끼리가 코가 길다라고 되죠. 이게 마치 이게 주어가 두 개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게 서술절의 기본 형태입니다. 서술어는 하나고. 근데 이 문장의 서술어는요, 코가 길다라는 이어절이에요. 이게 서술어입니다. 얘가 서술어가 아니라. 그럼 길다는 뭐의 서술어다? 코가 길다라는 문장의 서술어예요. 주어는 코끼리가고요. 그러니까 코가 길다의 주어는 코가고, 이 코끼리가 코가 길다의 주어는 코끼리가예요. 알겠죠? 이건 다 끊어서 보시는 겁니다. 예, 이거는 그 얘기예요. 서술절은 서술어가 하나뿐이라서 다른 절에 비해서 찾기가 어렵다. 근데 하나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것도 시험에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철수는 학생이 아니다는 이거 뭐죠? 되다 아니다 앞에 이는 보어죠. 예. 그래서 얘는 그 주어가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주어, 보어, 서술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혼문장으로, 혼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서술절이 아니에요. 예. 조, 조심하시면 됩니다. 예. 시험에는 안 나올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그냥 서술절만 나와도 삼십 퍼센트 정답률이 나오는데 뭐 이 막 이상한 짓거리를 한다? 그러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왜냐면 지금 평가원이 극악의 난이도의 문제를 내지 않겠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너무 어려운 케이스를 일부러 상상해서 <laughs> 걱정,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다 한 번씩 들었으니까 만약에 나오더라도 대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렇게 밑밥을 깔아놔야죠. 또 괜히 안 나온다고 했다가 나오면은, 자, 인용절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한 절, 직접 인용, 간접 인용인데, 직접 인용은 진짜 그냥 큰 따옴표 하고 라고라고 붙이는 거예요. 철수가 나 먼저 간다? 라고 했다. 이거랑 간접 인용 뭐예요? 철수가 뭐 예를 들면 자기는 먼저 간다고 했다 라든가 철수, 철수가 먼저 간다고 했다. 이거 라고가 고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차이예요. 이거는 거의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가지고 오는 거. 그래서 이거를 직접 인용, 간접 인용이라고 하니까 이게 잘 봐주세요. 시험에 한 번이가 나오긴 했어요. 예. 그렇게 뭐 중요하게 나온 건 아닌데. 자, 이거 이제 지루하니까 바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푸는 게 최고죠. 자.